리얼 팩트? 와, 이거 남북작전 다시 해야겠는데요? 저거 북군대 북한군으로?
헐, 미필인데.
<laughs>
미필인데. <laughs>
대박이다. 저런 거 나오면 또 해줘야지. 아씨, 또 8강 먹어 나오네.
와, 저거 다 입고 왈도 형 입대할 듯다.
와, 이것도.
<laughs> 이거는 한 명당 하나씩이네?
어.
개나이스구만.
헐, 이거 박격포도 있어, 헐.
매드맥스인데?
헐, 박격포 있어요.
아, 저 ABCD가 아무나 가는 건가요?
내가 A 갈게.
저는 D 가겠습니다. 아, 움직이는데요, 저거?
전 D 갈게요.
그럼 나 C 간다.
내가 D 간다니까.
아, 이거 미니건이 자동이 아니라 조종하는 거구나.
C 간다, C.
이거 후면 박격포도 있네요.
<laughs>
아, 저 뒤집어질란다. 안 된다.
아, 저건 어떻게 쏘냐?
D가 어디야?
위에 달린 거는.
저거 LB요.
안 되는데?
아, 그거 무기 X로 무기 바꾸면 나와요.
아,
와, 후면 박격포 있어.
후면 박격포 있어. 뒤에서
후면 박격포는 뭐죠?
와,
아, 뒤에다 쏘네?
똥 질기면서 가는데?
개사기야 이거.
와,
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?
우와.
아니 미친 거 아닙니까 이거?
이야, 그냥 트럭, 트레일러 그냥 다 날려버리는데?
<gasps> 야, 이거 개 대박세네. 두 개라.
미니건 어떻게 써?
와, 아니 이거 미니건에 두 개 달려있었고 너무 센데? 이것도 벨붕이다. 벨붕이 아닌 게 없어요.
도단되었습니다.
오케이, 잡았어.
반갑습니다.
아니네.
<laughs>
뭐야, 내가 가장 빨리 잡은 건가? 야래, 야래.
이런 다 파괴한다고.
잡았어.
내가 이렇게 빨리 처리할 줄 몰랐어.
모든 것을 커러세 한다고.
꼴찌와 다래다. 꼴찌 다래다.
<laughs> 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. 약속 지점?
야소쿠 지점이다.
아, 이게 일본어 방송이야, 한국어 방송이야, 뭐야?
세상에. 허무하다.
아, 진짜 혼모노 개
저 형은 허무하다요.
한 번어다.
많아.
한 번어다요.
야, 이거 후면 박격포 개쩐다 이거.
어! 내 앞에 길을 막지 마.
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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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
이거
어이, 좀 늦었군.
에이, 내려.
아! 아!
아,
아! 아! 아!
먼저 와 있었구만.
아, 이제 왔나.
아, 늦었어, 늦었어.
야래 야래.
야래 야래.
아, 이 혼모노 새끼들 진짜.
아, 해사시부리다.
에이, 지각생 엎드려 뻗쳐.
여.
오마이 마홍을 봐라. 내 마력도를 봐라.
어머!
어머!
어머 어머 어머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<laughs>
어머! 어머! 아이, 날려버리네, 막.
아직 안 끝난 것 같. 끝났나?
엘리치안성으로 가래.
엘리시안서.
가자 가자 가자.
야, 내 차야!
보자.
아, 뭐야.
야, 이 내 차야!
에이.
이것도 차 은근히 좋은데? 안 미끄러져.
이거 차도 좋아.
이번에 나온 차들 다 좋네. 슈퍼카들이 다 똥쓰레기였어.
아니 왜 이렇게 좋게 만들어놨어 쟤다.
슈퍼카는 얼마나 좋게 나왔어.
야, 세다, 세다. 엘리시안.
와, 드리프트 봐. 와.
아야, 아야.
드리프트 개잘 된다.
거의 뭐 도미닉 토레토.
<laughs> 도미닉 토레로. 도미닉 토레로.
아 저기 뒤에 똥꼬 두 개에서 나가네.
나한테 총 쏘는 건가?
아, <laughs> 죄송, 죄송.
<laughs>
어이씨, 개무서워.
어, 형님! 아!
야, 개무서워.
에라이! <laughs>
<laughs> 야 이거
오, 야, 직방 맞았어, 방금.
누가 똥 즐겨. 누가 똥 즐겨.
똥 즐기는 거 개재밌다 이거.
<laughs>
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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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삑.
똥? 똥?
통통?
다른 배들 통통.
내 뒤에 있는 것을 모든 것을 파괴한다.
<laughs> 엉덩이 따일 뻔했다.
저 이거 네 대만 있어도 이지랄 하는데 이거
<laughs> 야, 이거 뭐야, 이씨. 누가 입고 막았어.
대재앙이거든요?
되재야. 와, 이거 뭐야 이거.
미친, 공중지원 어떻게 하는데, 이거.
헬기 잡으래. 와. 로그 요원.
이걸 헬기 어떻게 잡는데, 이거.
인서전트다.
미니건으로 잡으면 이거 아니야.
인서전트. 뭐야, 인서전트 선방인데?
<laughs> 아니 야 버자드가 저렇게 녹아버리냐.
아니, 인서전트 녹는데 인서전트?
아 미니건이 너무 세.
아, 빅스비 말고.
두두두두둥. 와, 기동성에 화력까지 모두 다 갖췄어. 골고루 갖췄어.
아, 근데 이게 미션이라서 센 건가?
그냥 일반 유저들도 그냥 이거 맞으면 죽어.
<laughs> 야 이게 미션이라서 세 보이냐 이게?
걔네들 진작에 죽지.
어? 그냥 세지 이게? 어? 미니건이 두 개가 달려가지고.
어, 뭐야? 팀이냐, 적이냐?
입니다.
팀이냐?
로그 요원이 누구냐?
<laughs> 넘어와라.
어, 뭐야, 얘인가?
로그 어딘데?
뭐야, 얘네들이 로그야? 어, 저기 간다, 저기 간다. 전반 고속도로 탔어요.
가버렸다.
어디에?
어디가?
아, 잠깐만.
왜 째꼈어? 째꼈어? 째꼈어?
째낀다, 째낀다, 째낀다.
째꼈어?
도망친다.
아이
아이, 겁쟁이네. 겁쟁이다요.
겁쟁이랍니다.
아,
야, 로그 들어와. 들어와, 로그 자식아.
어, 여기 있어요. 자동차.
박냄한테 있는데 박냄 앞에?
박님이 잡겠죠?
<laughs>
초록색.
개빠르다.
어머! 시민 너무 불쌍해.
아, 뭐야, 여기 다 있구나.
아니, 똥 질기는 거 안 맞는데?
<laughs>
아, 저 조심해요. 쟤도 똥 싸요. <laughs> 아! 와, 이 선수 뭐야 저거.
어이구, 어이구.
고고고고고 노보고 노보고. 아! 와, 개찔겨, 쟤 개찔겨 뭐야.
오케이.
뭐야?
죽어. 뭐야, 왜 안 죽어? 미친?
아직 체력 있네. 체력 남아있어 아직.
아, 체력이 있구나.
아, 뭐 레이드 뛰는 것도 아니고 이게 뭐야?
레이
잘 가라. 어?
뭐야 이거 와우야?
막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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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타,
너
이거 와우냐 이거?
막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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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타.
아, 야, 나이스.
아,
막타냐 맛있게 냠냠.
아니 이게 방폭에다가, 어? 이 거의 뭐 지금 완전 개사기인데 너무? <laughs> 미사일까지 쏘고?
와, 이거 나중에 레이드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거?
아.
아, 루이너 2000원 뭐 하라고 이제.
<laughs> 루이너 이차 바이.
아이, 그건 왜 600만 원인데 그거.
왜냐면 그거 하늘을 날 수 있으니까 잠깐.
<laughs> 낙하산 피고.
<laughs> 이건 낙하산을 못 피잖아.
<laughs> 얘들아 그만 그만 그만.
그만, 그만. 미니건이 개사기다 이거.
미니건이 진짜 미쳤어. 이걸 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?
와, 이거 미쳤다.
아이고.
<laughs> 굴렀죠.
제가 봤을 땐요, 이번에 나온 이 특수 차량들 다 모으고 하면은 경찰 5개가 아니라 한 15개는 버틸 것 같네요.
<laughs>
미군 나와야 돼요. 미군. 육군, 해군, 공군 다 나와야 돼 이거.
멋있다.
잠깐만, 나 뭐 이상한 애들 만났는데?
야, 우리 좀 멋있는데?
예. Yeah.
그래요?
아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왜 계속 돌아 이게.
<laughs> 저거 자율조준이었어.
<laughs> 왜 계속 돌아? 와. 뭐야 이거?
회전초밥인가요?
어?
이거 왜 이래?
<laughs>
<laughs> 이거 뭐야?
<laughs>
됐다 됐다. 내가 고쳤다, 내가 고쳤다.
감사합니다.
아, 미쳤네. 아, 이런 게 나오냐 어떡해. 도대체 미사일은 어디서 나오는 건데?
여기서 나오나?
미사일 보급 장치가 있나 이거?
형, 아, 여기 있네, 이거. 초록색 긴 거요.
아, 여기 있네. 이 도시락같이 생긴 거 아니네. 이거.
초록색 긴 거.
어디?
아, 맞네.
아우, 다 왔다. 아.
네, 엔진 양옆에 있는 거요.
아,
멋져.
진짜 미쳤다. 판타리아님 고맙습니다. 요거는 이제 진짜 락스타가 6까지 기대하지 마세요. 그냥 5에서 조지세요 라는 것 같은.
6 한 20년대 나옵니다. <laughs> 이게 아닌가.
모드에서 나올 것 같은 것들을 자꾸 내보내네. 이제 2개 남았죠? 곧 있으면 카고 플레인입니다.
와우.
구독 눌러. 누르라고. 빨리 눌러!